안녕하세요. 칠월 십칠일 주님 나의 최고봉을 시작하겠습니다. The Miracle of Belief, 믿음의 기적. My speech and my preaching, 내 말과 내 전도함이 was not with enticing words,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여기서 enticing은 꾀다, 유혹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꾀는 말, 유혹하는 말로. 우리말 성경에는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 절, 오 절을 읽겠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Paul was a scholar. 바울은 학자였습니다. And an orator, 웅변가였습니다. Of the first rank, 인류의 최고의 학자이자 웅변가였습니다. 언변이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He is not speaking. 그는 out of abject humility. Abject는 비참한, 비굴한, humility는 겸손. 그는 비굴한 겸손에서 하는 말이 아니라 but saying that he would veil the power of God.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가리울까봐 하는 말입니다. If, 만일 뭐뭐라고 한다면, when he preached the gospel, 그가 복음을 전할 때 he impressed people, 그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면 with his excellency of speech, 그의 뛰어난 말로, 그의 멋진 언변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리우는데, 가리울까봐 하는 말입니다. Belief in Jesus, 예수님을 믿는 것은 is a miracle, 기적입니다. Produced, 생성된 기적입니다. Only, 오직 by the efficacy of redemption, 주님의 구속하심, 그 효능에 의해서만이 생성되어지는 기적입니다. 주님의 redemption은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에 의해서만이 생성되는 기적입니다. Not Not by impressiveness of speech, 말의 감동이나 not by wooing and winning. 그래서 woo라고 하는 말은 구애하다 혹은 호소하다. win은 사람의 마음을 얻다. 어떤 호소력이나 사람의 마음을 얻는 그런 것에 의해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기적은 예수님을 믿는 기적은 말의 감동에 의해서도 아니고 호소력이나 사람의 마음을 끄는 것에 의해서도 아니라 but by the sheer unaided power of God. Sheer는 순전한 하나님의 능력, unaided, 어떤 외적인 도움이 없이 순전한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만이 만들어지는 기적입니다. The creative power of the redemption, 구속의 창조적인 능력은 comes through the preaching of the gospel, 복음을 전파함을 통해서 옵니다. But 그러나 never 결코 because of the personality of the preacher, 복음 전하는 자의 personality, 인품이나 개성 그런 것 때문에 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복음의 전파함을 통해서 구속의 창조적인 능력이 오는 것입니다. The real fasting of the preacher. 복음 전파자의 진정한 금식은, fasting은 금식입니다. Is not from food. 음식으로부터의 금식이 아니라 but rather from eloquence. 웅변, 웅변으로부터의 금식입니다. 웅변, 멋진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을 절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From impressiveness, 감동, and 그리고 exquisite diction, exquisite는 아름다운, 정교한 용어 선택, diction은 그래서 정교한 용어 선택 혹은 감동을 주려는 것을 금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금식입니다. 또한 from everything, 모든 것으로부터의 금식, That might hinder, 방해하는 the gospel of God, 하나님의 복음이 being presented, 제시, 제시되어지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으로부터의 절제. 이것이 진정한 금식입니다. The preacher, 복음 전파자는 is there, 존재합니다. As 뭐뭐로서 the representative of God, 하나님의 대표자, 하나님을 대언자로서 있는 것입니다. As though, 마치 뭐뭐처럼 God did beseech you, beseech는 간곡히 청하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간곡히 청하는 것처럼 by us, 우리에 의해서. He is there. 그래서 he는 복음 전파자를, preacher를 말합니다. To present the gospel of God. 하나님의 복음을 제시하기 위해서 거기 있는 것입니다. Not human ideals, 인간의 이상, 인간의 사상, 자기 의견이나 사상을 전파하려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If, 만약에 it is, 해서 it is와 대시 강조 구문입니다. 여기 사이에 있는 것이 강조됐습니다. People desire to be better. 사람이 더 낫게 되려고 갈망하는 것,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갈망하는 것이 only, 오직 나의 preaching, 내가 전파하는 것 때문이라면, my preaching이라고 하면 내가 나의 멋진 말과 또는 감동에 의해서 전파하는 것 때문이라고 한다면 they will never, 그들은 결코 get anywhere near Jesus Christ, 예수님 근처에도 그들은 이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Anything that flatters me. 그래서 flatter는 아첨하다, 돋보이게 하다. 나를 돋보이게 하는 그 어떤 것도 in my preaching of the gospel, 복음을 전할 때 나를 돋보이게 하는 어떤 것도 will end in, 뭐뭐로 끝나게 될 것입니다. Making me a traitor to Jesus, 예수님의 반역자로 끝나게 될 것입니다. I prevent, prevent A from behind, A가 B하는 것을 막다. 나는 the creative power of His redemption, 주님의 구속하심의 창조적인 능력을, 능력이 doing its work, 역사하시는 것을 내가 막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돋보이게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예수님의 대속하심의 창조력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I, if I be lifted up from the earth가 생략됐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들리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들리면 I, 내가 will draw all men unto me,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요한복음 어, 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The miracle of belief, 믿음의 기적. 그래서 믿음의 기적은 is a miracle produced only by the efficacy of redemption. 주님의 그 구속하심의 효능, 그것에 의해서만이 형성되는 기적이다. 이것이 바로 핵심, 오늘의 핵심입니다. 믿음의 기적은 나의 어떤 학식이나 어떤 언변이나 또는 나의 호소력이나 나의 나를 돋보이게 하는 어떤 것도 아니고 이것은 십자가의 효력에 의해서만이 형성되는 기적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읽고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감사합니다.